왜 여기서 멈춰?
잊었어? 이 근처에선 코모레 찻집에 숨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난 한동안 여기서 못 나올 것 같으니 나머지는 너희한테 맡길게. 타타라스나에 가서 저항군을 찾아. 이변이 없는 한 막부군이 곧 우릴 지명수배할 거야. 우릴 걷어줄 세력은 많지 않지만 저항군은 예외지.
그때 아야카가 말했던 그 산호궁 조직 말이야? 안수령에 대항한다는 그 조직!
맞아. 처음엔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 토가미 무녀, 산고노미야 코코미에 의해 결성됐지만 지금은 부하 고로가 이끌며 막부군과 교전 중이지. 사실 우리 야시로 봉행과 저항군은 왕래가 드물어. 양측 모두 서로를 신뢰하지 않거든. 하지만 너흰 달라. 저항군이 너희를 거절할 이유는 없을 거야. 유일한 리스크라면 저항군의 정확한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너희가 직접 알아내야 한다는 거? 가면서 막부군의 영지를 지나쳐야 할 수도 있으니 조심해. 안심해. 내가 숨는 데는 일가견이 있거든. 쉽게 발각되지 않을 거야.
시간을 더 끌었다간 텐료봉행 사람들이 찾아올 거야. 우리도 빨리 출발하자.
<laughs> 그거 들었어? 수배자 명단에 두 사람도 추가된 모양이야. 위에서 중점적으로 지켜보라더라.
지금 우리 주력 부대는 다 전선에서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중점적으로 지켜봐? 이따 순찰할 때나 둘러보자고.
전선 상황은 어떠려나? 저번에 듣기론 저항군이 우리 때문에 무상도의 협곡 북서쪽까지 밀려났다던데 과연 사실일지.
아닐걸. 무상도의 협곡이라면 저항군 최후방이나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우세이긴 해도 그 정도는 아닐걸. 모르겠다. 우린 순찰병으로서 할 일이나 하자고.
맞는 말이야. 아유, 일하자.
무상도의 협곡 북서쪽. 아, 저항군 후방이 그쪽이었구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정보를 더 찾아보자.
우연이군. 당신도 도망 나온 건가?
맞아. 당신은 어디로 갈 생각이지?
먼저 희귀마을에 가보려고. 소문이 안 좋긴 해도 전장보단 낫겠지. 그쪽은?
말도 마. 나즈치 해안에서 잠깐 쉬다 왔는데 거긴 이미 난리야. 요즘 저항군의 작전이 순탄치 못한 건 아무래도 정면으로 싸울 병력이 막부군에 비해 부족한 탓이겠지. 원래 더 앞으로 갔어야 했는데 저항군이 두 번이나 져서 후퇴하는 바람에 나즈치 해안까지 갔다니까. 어찌나 위험하던지 거기서 막 도망쳐 나오는 길이야. 혼란 속에선 누가 누군지도 모르니 마주쳤다 하면 무기를 들고 보는데 무서워서 짐도 내팽개치고 여기까지 도망가 버렸어. 우린 계속 달려야 해. 상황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 멀리 도망갈수록 좋다고.
내 생각도 같아. 차라리 같이 가는 게 어떤가? 혼자보단 낫잖아.
나즈치 해안. 듣자 하니 저항군과 막부군이 저기서 싸우고 있나 본데. 가보자.
아녀반석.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우화시.
안전거리 확보. 흩어져. 잘 가. 가자.
야호! 저기 봐! 저 사람 저항군이지? 문제가 생겼나 본데 빨리 가서 도와주자! 전파요원!
수행이 부족해. 우, 살았다. 아, 이대로 죽는 줄 알았어. 도와줘서 고마워. 난 저항군 객가지 소대 테페이야. 전선으로 배치돼서 공을 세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시작부터 <laughs> 우스운 모습을 보였네. 옷차림을 보니 너흰 저항군 같진 않은데 저항군에 들어오려고? 잘 됐다. 며칠 전에 고로님께서 일손이 부족하다고 하셨거든. 정말 다행이야. 저항군 군영까지 데려다 줄게. 하지만 그 전에 저항군의 현재 상황부터 설명하지. 너희도 봤다시피 우리 저항군은 전장에서 계속 열세에 몰렸어. 막부군은 영원을 지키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텐요 봉행의 대장 쿠조 사라까지 있어서 아주 막강해. 우리 쪽은 안수령 때문에 신의 눈이 있는 사람이 아주 적은 상황이지. 그래도 아직까진 상고노미야님의 각종 묘책과 고로님이 이끄는 저항군 전사들이 용맹하게 싸워주고 있어서 버틸만 하지만. 아, 나도 신의 눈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럼 상고노미야님과 고로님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전장에서 큰 공도 세울 수 있을 텐데. 참, 방금 원소의 힘을 사용하던데 너도 신의 눈이 있는 거야?
얜 특별해. 신의 눈 없이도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거든.
진짜? 대단한걸? 그럼 안수령이 너한텐 전혀 효력이 없다는 거잖아. 널 고로님께 추천해드려도 될까? 고로님도 분명 기쁘게 맞아주실 거야. 그럼 나도 큰일을 한 셈이겠지. 물론 너처럼 막부무사 몇 명쯤은 거뜬히 쓰러뜨리고 검으로 공을 세우는 게 더 좋지만 말이야. 암튼 시간이 없어. 바로 출발하자.
야호!
사건의 전말은 이래요, 고로님. 제가 막부무사한테 둘러싸여 있는데 두 사람이 절 구해줬죠. 게다가 신의 눈 없이도 원소의 힘을 쓸 수 있고 엄청 강하다고요. 저항군에 들어오게 합시다.
너도 들었겠지만 현재 저항군의 목표는 막부군을 무너뜨리고 안수령을 뒤집는 거야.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 전장에 뛰어든 모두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 네가 들어오려는 이유를 말해봐. 저항군은 전투 의지가 없는 사람을 들일 수 없고 개인적으로도 네가 잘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100번째 신의 눈에 수완의식 말하는 거야? 이나즈마 성에서 일어나긴 했지만 우리도 들은 적이 있지. 의식에서 소동이 일어났다던데. 정말 이상해. 그 라이덴 쇼군이 직접 나섰는데 왜... 근데 갑자기 그건 왜? 무슨 정보라도 있는 거야? 뭐?
게다가 우린 라이덴 쇼군이랑 한바탕하고 100번째 신의 눈을 가진 사람까지 빼돌렸다고. 지금은 막부군한테 수배당하고 있어서 여기까지 온 거야.
그러고 보니 최근 작전 중에 막부 무사한테서 지명 수배령을 발견했었어. 금발의 여행자와 날아다니는 신비로운 씨, 너희였다고?
내가 왜 날아다니는 신비로운 펫이야?
미안, 실례했군. 두 사람의 상황은 알겠어. 저항군을 대표해 정식으로 환영하지. 상고노미야님은 지금 저항군 군영에 안 계셔. 어디 계시는지도 모르고. 근데 떠나기 전에 평소대로 하면 된다고 당부하셨어. 우선 테페이랑 같이 주변을 둘러본 다음 전선작전에 투입시키려고 하는데 괜찮지?
저도 괜찮습니다. 내가 한때는 보급부대였어서 이런 일쯤은 식은 죽 먹기라고. 우리 저항군의 열정을 느끼게 해줄게. 우선 부상병 군영부터 가보자. 거기 내 친구들이 있어. 새로운 멤버가 들어오면 꼭 소개해주겠다고 약속했거든. 이제부턴 함께 싸우게 될 전우니까.
이 친구가 우리의 새로운 동료?
엄청 강해 보이는걸? 다 나으면 한번 겨뤄보자고.
잠깐, 무턱대고 신입이랑 싸우겠다니. 게다가 넌 보름은 지나야 나을 거라고. 테페이, 네가 이 친구를 데려온 거야? 전선에선 어땠어?
<laughs> 막부군이 생각보다 훨씬 강하긴 했지만 나도 한 건 했지. 막부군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도 쫄지 않고 검을 들고선 홀로 막부무사 세네 명을 막아냈거든.
오, 너 이 자식 언제 그렇게 강해졌냐?
이 친구가 훨씬 강해. 내가 기력을 다할 때쯤 갑자기 나타나서는 막부무사 몇 명을 거뜬히 때려눕히더라니까. 상대도 안 되더라고. 게다가 100번째 신의 눈에 수환의식까지 방해했다고. 라이덴 쇼군도 못 당해냈다니까.
진짜 대단하다. 근데 다른 건 다 믿겠는데 라이덴 쇼군한테 정면으로 맞섰다는 건 좀 과장된 거 아니야? 무상의 일태도라고 들어들 봤잖아. <laughs> 어찌됐든 요새 허구한 날 지기만 해서 이제 한계라고 생각했는데 신입이든 테페이든 생각보다 훨씬 든든하군. 나도 빨리 나아서 다시 전선으로 돌아가 싸워야지.
그런 각오로 되겠냐? 난 부상을 달고서도 훈련 중이라고. 어제 상처가 또 터졌어.
약 좀 찾아다 줄까? 얼마 전에 알게 된 민간요법인데 귀신풍뎅이 가루만 써도 효과 좋은 약을 만들 수 있대. 바르면 시원해서 상처도 더 빨리 낫는다 하더라고.
그럼 하나 부탁할게.
뭔가 이상한데? 그냥 고리고리 열매를 쓰면 되잖아. 뭐 판단은 너희 몫이지만.
그럼 신입이 결정해줘. 난 여기서 준비 좀 할게. 내가 말한 민간요법이 좋을 것 같으면 귀신풍뎅이를 좀 구해다 줘. 난 그걸 빻아서 약재로 끓일게. 그래도 고리고리 열매가 좋을 것 같으면 그걸 가져와줘. 사실 이 민간요법을 추천하긴 하지만 말이야. 엄청난 효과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고생했어. 그렇구나. 괜찮아. 이게 더 안전하긴 하지. 조금 이따 같이 붕대 갈아주러 가자. 이 약이 있으면 다들 빨리 나을 거야. 어찌됐든 정말 고마워.
아우, 이 약 바르니까 좀 아픈데.
흔한 약이지만 효과가 직방이긴 하지. 아무튼 붕대 갈아줘서 정말 고마워.
부족해. 좀 더 발라도 되겠어. 빨리 여길 나가서 너희와 나란히 싸우고 싶은걸.
많이 바른다고 빨리 낫진 않아. 밤중에 몰래 훈련하는 습관부터 버리라고. 정말 고마워, 테페이 그리고 신입. 참, 훈련장 쪽에서 궁술 훈련 중이라고 들었는데 신입한테 구경시켜주는 건 어때? 거기 가면 더 많은 저항군 병사를 만날 수 있잖아. 신입도 여기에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을 거고.
좋아, 나한테 맡겨. 바로 출발하자.
난공불락.
아, 이런, 또 빗나갔네. 세어보니까 10발은 쏜 것 같은데 겨우 한 발이라니.
한 발만 정중앙에 맞은 거야?
한 발만 과녁에 맞았어.
처참하군. 요 며칠의 상황으로 봤을 때 활쏘기 스킬을 향상시키려면 반복 훈련만으론 부족한 것 같아. 단순히 활을 당기고 조준하고 쏘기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봐. 이렇게 해서 언제 전장에 나설 수 있을는지. 다음번에 교관님이 오시면 제대로 배워야겠어.
근데 요즘 전선 상황이 워낙 안 좋아서 실력 있는 교관님들은 전부 거기로 가셨잖아. 당분간은 우리끼리 훈련해야겠네. 아, 이래서 과연 제대로 된 저항군 병사가 될 수 있을까?
너희의 고민 잘 들었어.
테페이 선배!
맞아. 이번엔 신입을 소개하러 왔어. 혼자 전장에서 막부무사 세네 명을 거뜬히 쓰러뜨린 자야. 게다가 용감하게 수환의식까지 막아내고 라이덴 쇼군 손에서 살아남았지.
정말요? 신입, 그럼 활 쏘는 것 좀 가르쳐줄 수 있을까? 잠깐이면 돼. 아, 그냥 시범만 좀 보여줘. 전에 있던 훈련이 너무 바빠서 궁술의 요령이 다 기억나지 않거든.
부탁할게.
좋아, 열심히 보고 배울게.
좀 긴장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선 시범을. 화이팅! 준비됐어? 응. 이번 좀 긴장한 것 같. 이렇게 해선 화이팅! 준비됐어? 응. 좀 긴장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선 화이팅! 준비됐어? 응. 좀 긴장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선 시범을 보일 수 없어. 화이팅! 난.